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소모임을 한다고 이미 방송을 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카페에도 공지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직 공지 문자는 안 간 것 같습니다. 내일 아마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도 문의를 주시는 분들은 계십니다만은 사 대 사 최소한도 아, 그 정도 모임을 아, 하려고 합니다만은 많으면 많은 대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더 적으면 적은 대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를 아, 저희 운영진들이 아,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서로 음식을 놓고 앞에서 앞에서 서로 마주 앉아서 대화를 나눌 때 파편이 튀지 않기로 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되도록이면 입을 살짝 막든지 막 말하는 대로 파편 나오면 절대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는 늘 대화 속에서 동문서답격이 많죠. 상대방은 여름을 원하는데 이 사람은 겨울 얘기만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겨울을 원하는데 상대방에서는 여름 얘기만 주장을 합니다. 이것이 문제지요. 봄을 원하는데 가을을 갖다 줍니다. 가을을 원하는데 봄을 갖다 준다는 얘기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것입니다. 미래의 산업은 지식사회라고 하죠. 커뮤니케이션의 사업입니다. 커뮤니케이션을 질적으로 표현하자면 질적입니다. 지식입니다. 우리 지식사회, 지식의 충돌은 이미 세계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는 그 대열에 함께 참여하고 싸워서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선진대열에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싱글들도 역시 우리 선진적인 사고방식을 가지셔야 됩니다. 상대방이 뭐를 원하시는지 그거를 아셔야 됩니다. 상대방이 어떤 스타일을 원하는지 그거를 아셔야 됩니다. 아주 이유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잠깐만요. 제가 이 전화가 왔네요. 여보세요? 아, 예, 예. 아까 시켰죠? 아, 예, 예, 예. 예, 제가 아까 짜장면 시켰죠? 예, 짬뽕 갖다 놨다고요. 아, 제가 짜장면 시켰지. 이제 짬뽕 시켰나요? 알겠습니다. 그냥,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제가 짬뽕 먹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제가 짜장면을 분명히 시켰거든요. 그런데 오더를 받는 사람은 짬뽕으로 알았다는 얘기죠. 지금 짬뽕이 문 앞에 왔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먹기 싫어도 짬뽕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다시 이 중국집 짬뽕집에 전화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주 기분이 나쁩니다. 이렇게 우리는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게 중요하죠. 우리 모임에서도 반드시 커뮤니케이션은 중요합니다. 원하지 않는 얘기를 계속 혼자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주 이, 저 이런 제가 드리는 말씀 아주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들어서 기분 나쁜 얘기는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 우월주의적으로 얘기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상대방을 완전히 무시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이야말로 지금 우리 사회에서 살아갈 자격도 안 되고 또 지금 지식사회로 우리는 권력 이동이 되고 있는데 동참 절대 할 수가 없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우리 모임에 참석해봤자 누구도 만날 수 없습니다. 돈은 있고 없고 나중에 문제입니다. 우선은 코드가 맞아야 되죠. 제가 오늘 정말로 화가 납니다. 분명히 짜장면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짬뽕이 왔다는 얘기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